한 주간의 가장 인기 있고 사랑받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게 프라이스 헌터와 함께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에너저틱 보온전기밥솥으로 맛있는 밥을 간편하게 3에서 4인 가구에 딱 맞는 밥솥을 29,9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쿠쿠 10인용 전기밥솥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분리형 패킹으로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해요. 17,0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밥맛을 더욱 좋게 만들어줄 거예요. 3위입니다. 대웅모닝컴 미니 밥솥. 예쁜 그린 색상으로 36% 할인. 1에서 2인 가구에 딱 맞는 컴팩트한 사이즈에 31,900원에 만나보세요. 밥맛은 물론 주방 분위기까지 책임져 드립니다. 2위입니다. 최고급 쿠첸 밥솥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2.1 기압 풀 스테인리스 IH 밥솥으로 더욱 맛있는 밥을 즐기세요. 34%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기숙사 생활 필수템 ANYOU 1.8L 소형 전기솥으로 간편하게 밥과 요리를 즐겨보세요. 콤팩트한 사이즈에 다양한 기능을 갖춘 만능 냄비로 25,880원에 편리한